평소에 성공과 부에 대해서 궁금하셨다거나 이 나폴레온 힐이 앤드류 카네기와 어떤 대화를 나누고 어떤 목적으로 이 책을 집필했는지 궁금하셨다면 안녕하세요. 따뜻한 일상 그리고 독서 따독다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나폴레온 힐이 지은 놓치고 싶지 않은 나의 꿈, 나의 인생이라는 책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볼 거고요. 출판사는 국일미디어입니다. 이 책은 사실 여러 명의 블로거나 유튜버 분께서 너무 좋은 책이다, 꼭 읽어봐라, 성공 철학의 엑기스를 모아놓은 책이기 때문에 부자가 되고 싶거나 성공을 하고 싶은 사람은 꼭 보라고 하는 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제 wishlist에 있다가 늦게나마 지금 읽게 되어가지고요. 오늘 내용을 한번 공유해보고자 하고, 오늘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이 책을 지은 나폴레온 힐, 성공 철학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그리고 이 사람이 생각하는 성공, 부자라는 기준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공유를 해볼 거고요. 이 책을 만들게 된, 집필하게 된 동기가 있는데 이 책의 초반부에 제시를 하고 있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만 오늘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 성공과 부에 대해서 궁금하셨다거나 이 나폴레온 힐이 앤드류 카네기와 어떤 대화를 나누고 어떤 목적으로 이 책을 집필했는지 궁금하셨다면 오늘 내용 끝까지 봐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좋아요 그리고 구독도 꼭 부탁드릴게요. 놓치고 싶지 않은 나의 꿈 나의 인생은 지금 1편을 소개드리는 거고요. 이 책은 2편, 3편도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지만은 우선은 1편부터 여러분들과 공유를 한번 해볼게요. 제목은 이렇게 가져가고 있네요. 성공철학 최고의 바이블 Think and Grow Rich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정가 가격은 13,500원이고요. 우선 나폴레온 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생 동안의 연구와 강연, 저술 활동을 통해 미국을 비롯한 전 세계적인 성공 철학의 거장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특히 개인의 성취와 동기부여 분야에서 큰 업적을 남겼는데 앤드류카네기, 토머스 에디슨, 마셜 필드, 윌리엄 듀런트, 월터 크라이슬러 등 세계 거부들의 경험이 그가 성공 철학의 대가가 되게 하는 밑바탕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나폴레온 힐은 독특한 성공 철학을 집대성한 작품은 놓치고 싶지 않은 나의 꿈, 나의 인생으로 이 책은 출간된 지 70년이 지났습니다. 근데도 오늘까지도 베스트셀러 자리에 있으며 전 세계적으로 6천만 부 이상 팔려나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한 1996년에는 성공을 위한 실천 프로그램 PMA, Positive Mental Attitude라고 표현을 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거를 보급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윌슨 대통령 홍보 담당 비서관과 루즈벨트 대통령 고문관 등을 역임했다. 1970년 88세 일기로 생을 마친 후에는 이 나폴레온 힐 재단에서 그의 연구 결과 저술서를 중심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이 성공 철학과 실천 프로그램을 보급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이 얘기하는 선한 영향력의 전파 그리고 공유를 지금 여기서 얘기를 하고 있네요. 저서로는 놓치고 싶지 않은 나의 꿈, 나의 인생 1, 2, 3권, 당신 안의 기적을 깨워라 1, 2권, 나폴레온 힐이 대학에서 강의한 성공학 노트 1권, 2권, 생각하라 그러면 부자가 되리라, 마음의 평화로 부자 되기 위해 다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한 책을 많이 썼고요. 실제로 이 나폴레온 힐이 이 철학을 완성하기 위해서 굉장히 우리가 한마디만 들어도 알 법한 유명한 사람들의 일화를 정리했고요. 직접 만나서 얘기를 나눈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 일단 차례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시작하기, 생각에 따라 삶이 달라진다. 스텝 1, 소망, 모든 성공의 출발점. 스텝 2, 신념, 나를 움직이는 것. 스텝 세 번째, 자기암시, 잠재의식의 놀라운 힘. 스텝 네 번째, 전문 지식, 개인의 경험과 관찰. 스텝 다섯 번째, 상상력, 마음의 가능성. 스텝 여섯 번째, 계획, 행동을 부르는 불타는 소망. 일곱 번째, 결단, 결단은 신속히 한다. 스텝 여덟 번째, 인내, 신념을 기르기 위한 노력. 스텝 아홉 번째, 협력자, 나를 돕는 유익한 벗. 스텝 10번째, 성, 창조적 에너지의 원천. 스텝 11번째, 잠재의식, 나를 움직이는 힘. 스텝 12번째, 두뇌, 사고가 오가는 정류장. 스텝 13번째, 직감, 지혜의 사원으로 들어가는 문. 마지막으로 행동하기, 마음의 힘은 무한하다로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책의 첫 부분을 보게 되면은 일반적으로 이 저자가 이 책을 왜 집필하게 됐는지, 여기서 무엇을 얘기하고자 하고 여러분들께 어떤 내용을 전달하고자 하는지 그 내용을 함축해서 포함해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의미를 많이 부여하고자 노력을 하는데요. 이 책도 역시 초반에 에필로그가 있습니다. 누구나 성공으로 가는 궤도에 오를 수 있다라는 제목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자신의 인생과 꿈을 성공으로 이끌 수 있을까? 내가 이 해답을 찾기 시작한 것은 신입 기자 시절에 철강왕 앤드류 카네기를 만난 후부터다. 이제 카네기가 제시한 인생의 원리를 바탕으로 성공에 이르는 구체적인 행동 법칙을 13단계로 나누어 소개하려고 한다. 이 13단계의 행동 법칙을 여러 형태로 살아가는 수천 명의 사람들에게 실제로 적용해본 결과 그 효과가 확연히 입증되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책에 소개한 내용은 모두 실화이며 세상 사람들이 인정하는 진실이라는 것을 믿어주기 바란다라고 여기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성공하거나 부자가 된 사람은 모두 성공하거나 부자가 되기를 진실로 바라고 있었다. 따라서 당신이 찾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잊지 않는 한 반드시 성공으로 가는 문은 열릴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책이나 영상을 통해서 성공한 사람들, 부자들이 자기의 삶의 가치관이나 여러분들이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행동 철칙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잖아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때뿐이라는 겁니다. 듣고는 있지만 생각은 하지만 행동으로 옮기질 않아요. 혹은 들었을지언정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도 역시나 초반에 이 책에 소개한 내용은 모두 실화며 진실이라는 것을 꼭 믿어주길 바란다라는 내용으로 한 번 더 강조를 하고 있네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놓치고 싶지 않은 나의 꿈, 나의 인생이라는 이 책에서 나폴레온 힐이 성공 법칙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을 가졌으면 좋겠고 이 책에는 어떤 내용들이 담겨 있다라는 것을 나폴레온 힐의 약력과 함께 여러분들과 공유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 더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